겨울 각 대학 대학생들의 시국선언들, 이 시대 청년들의 목소리, 또 정말 다양한 세대와 많은 분들의 목소리를 듣고 또 들었습니다. 동시에 스스로 저에게 묻고 또 물었습니다. 국가란 무엇이고 국민이란 어떤 존재인지, 자유는 어떻게 우리들에게 남겨지고 민주주의란 통치체제는 어디로 나아가고 있는지 묻고 성찰하는 그런 소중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요즘에 2030들이 주목을 받고 청년 정치 참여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혹자는 이 세대가 미래의 주역이고 중심이 돼야 한다고도 말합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저와 우리 2030은 우리 세대를 위한 정치가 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우리가 당장 조금 힘들지라도 여유롭고 질 좋은 일자리가 부족하고 복지와 연금 혜택을 받지 않더라도 연애와 결혼을 포기하고 차등과 사회 갈등의 아픈 시대를 우리가 비록 살아갈지라도 제 5살 1살 난 조카들처럼 이제 태어나거나 태어날 우리의 그 다음 세대를 위해 자유와 번영의 터전을 남겨주고 가고 싶다는 그러한 마음, 희망과 미래를 심어줄 수 있다면 당장의 희생과 헌신을 감내하겠다는 그러한 각오, 당장 우리 세대가 아닌 또 다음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한 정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 오늘날 만난 청년 세대들의 시대 정신이었습니다. 우리의 조부모 세대가 그러했듯 이제 다시 신산업화의 세대가 나타났다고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해방과 독립, 건국과 6.25 전쟁, 근대화와 산업화, 경제 중흥과 선진강국 모두 우리가 주인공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보수주의는 이러한 과거를 딛고 성장한 희생과 헌신의 가치입니다. 우리 청년들은 이제 과거와 달리 오직 민주의 정신을 외치는 것이 아니라 공화의 정신을 자기들 스스로 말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아직 실체적 진실과 상식을 말하면 오히려 사회 전반에 깔린 분위기 속에서 외면받고 고립되어 외롭게 싸워 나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보아왔습니다. 70년간의 인생사 동안 언제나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오직 진실을 말하며 개인의 안위보다 오직 국민과 국익만을 생각하던 분이 있었습니다. 만인을 먹여 살리려 본인이 배를 굶으려 하는 그런 희생과 헌신, 눈물의 인생을 걸어온 분을 보았습니다. 또 앞으로 저와 청년들과 함께 싸워야 할 때 싸워야 줄 수 있는 그런 강직한 원칙주의자 바로 김문수 후보님을 보았습니다.
이회창 총재를 동경하여 초등 시절부터 우리 당을 평생 변심없이 사랑해왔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만큼 미운 순간도 많았습니다. 그간 너무나 많은 분열과 갈등과 차마 지켜보기 힘들 정도의 시간도 있었습니다. 언젠가 국무위원 모두가 폭압에 엎드릴 때 꼿꼿하게 원칙을 지키던 분을 보았습니다. 또 지난 의원총회에서 해박한 이론을 제시하며 유창한 말솜씨를 자랑하는 게 아닌 제가 이기겠습니다. 저를 믿어주십시오 라는 단단하고 우직한 그 말 한마디가 106명의 의원들과 수십만 당원들 그리고 수천만 국민들을 움직이던 기적과 같은 순간을 보았습니다. 20년의 사회운동가, 정치 30년의 관록의 대인에게서 나오는 진짜 국민을 움직이는 정치의 힘이란 것을 보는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청렴결백과 원칙주의자, 드넓은 포용력과 그리고 또 함께하는 굳은 신념, 이것이 제가 김문수 후보님을 지지하는 이유입니다. 이회창 정신, 대쪽 같은 원칙주의와 공정과 상식으로 이제 우리 당을 올바르게 다시 세우고 나아가 변질된 민주정으로 기울어져 쇠락 중인 대한민국이 다시 민주공화국으로 그 정체성을 되찾아서 앞으로 또 위로 나아가게 할 수 있는 이 시대의 유일한 대통령 후보입니다. 부디 오직 그 한 분의 삶만 바라보고 강하게 결집해 주십시오. 이 대한민국의 이념을 떠나 그 어떤 정치인도 지성인도 또 모든 민중들도 그의 본 모습 앞에 돌을 던지거나 침을 뱉을 자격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언제나 청렴과 원칙을 지키는 대의로 이 사회의 만연한 지역 갈등과 세대 갈등을 뛰어넘고 대기업 소상공인을 막론하고 서민들, 약자들과 함께 애환을 나누었던 김문수 후보님을 제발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다시 없을 대통령이 될 것이라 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믿고 선택하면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놓치고 후회하면 그땐 늦습니다. 이제 그분의 마지막 여정을 대한민국을 위해 일을 할 수 있도록 모두 힘을 모아 우리 77년 성숙된 대한 자유민주주의의 결실을 보여주도록 우리 함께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 오늘 모인 2030 청년들을 대변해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님, 당신이 싸워온 자유, 민주, 공화국의 길, 당신의 투쟁 우리가 함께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태극기 자유통일 우리가 함께 하겠습니다. 이상 2030 청년들의 김문수 후보 지지 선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